사람이 있습니다. 물론 그 얼추 중간도 가능합니다. 나는 그런 거 모르겠다, 관심 없다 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무교라고 쓰는 분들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런 질문을 우리가 종종 받을 때가 있습니다. 기독교의 하나님이나 뭐 불교의 신이나 이슬람교의 신이나 다 그게 그거 아닙니까? 아주 그 공부 많이 하셨다는 분들 중에 되게 목소리 깔고 그렇게 우리를 가르치시려는 분들이 제법 있습니다. 소위 말해 아프리카에 있는 부족 국가도 자신들의 종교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신기하게도 사람들이 생각하는 신이라고 하는 이 신관이 거의 대동소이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애국가에도 나오는 하느님이나 우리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이나 아니면 일월 성신에게 비는 한울님이나 다 그게 그거지 뭐 종교끼리 싸울 필요 뭐 있나, 근본으로 가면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하면서 스스로 수준 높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어요. 조금 위험하게도 교회 안에 앉아 있으면서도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기독교는 타종교보다 조금 더 우월하고 수준이 있는 것 뿐이지 뭐 근본은 비슷한 거 아닌가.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에 대해, 특별히 영적인 것에 대해 우리가 믿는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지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세상에 있는 많은 종교들은 다 믿음을 가지고 있고요. 그 반대도 예를 들면 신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증명하겠습니까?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증명하려고 하는 그 애쓰는 분들도 어찌 보면 신이 없다고 믿음을 통해서 그런 일들을 한다는 거예요. 사람은 형태만 다를 뿐이지 대상이 좀 다를 뿐이지 믿음은 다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죽으면 끝이야 라는 믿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죽음 이후에 극락을 믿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바로 우리는 죽음 이후에 영원한 세계, 영생과 하나님 나라를 믿는 줄로 믿습니다. 자, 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어릴 때 제 동생의 친구의 전도를 받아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맨 처음 교회를 나갔습니다. 갔더니 되게 좀 낯설더라고요. 처음에 그날 첫날 기억을 지금도 제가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그때 저희를 지도해 주신 전도사님이 아직 은퇴 안 하시고 영동중앙교회에서 시무하고 계세요. 근데 그 목사님 목소리가 너무 허스키한 거예요. 그 소위 말해 우리 메시아가 이런 목소리였어요. 그것도 우리 어린이 부서를 담당하시는 전도사님 목소리가 그러니까 저는 사람이 어떻게 저런 소리를 내나, 내용보다는 그 목소리에 충격적이어서 어, 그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그때 그 전도사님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어쨌든 그리고서 예배가 끝나고 우리 이렇게 여덟 명이 모였는데 뭐 하는 시간이에요? 공과 공부, 분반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우리 선생님이 뭘 말씀해 주셨냐 하면 세상을 하나님이 일주일 만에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얘기가 믿어졌을까요? 안 믿어졌을까요? 무슨 확신을 갖고 그렇게 단정을 지으십니까? 저는요, 놀랍게도 그게 다 믿어지더라고요. 첫날인데 어, 아무것도 모르고 앉았는데도 하는 얘기가 어, 그러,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어, 선생님이 말씀하니 그런가 보다. 그게 제가 무슨 특별한 영성이 있어서가 아니라 소위 말한 제가 좀 귀가 팔랑귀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린이들을 보면 순진한 어린이들이 말을 하면 다 믿는 아이들 있잖아요. 음, 뭐 제가 그렇게 순진했다는 자랑은 아니지만 어른들도 그런 분들 많습니다. 누가 뭐 얘기하면 아주 쉽게 믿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텔레비전에 뭐 브로콜리가 좋다 그러면 당장 가서 브로콜리 사 드시고, 뭐 양파다 그러면 또 양파로 갔다가, 그 뭐에 근거하는 겁니까? 그 뭘 그렇게 믿어요? 그 언제 봤다고 그분을 이렇게 믿고 가서 그렇게 다 합니까? 또 미용실에서 만난 처음 만난 아주머니가 하는 얘기에 아 그렇구나 듣고서는 어, 어, 저쪽 땅에 오른대. 그래 갖고 막 땅도 사시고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 돈과 시간과 물질과 자기의 육체까지도 맡기면서 쉽게 믿는 분들이 있습니다. 타종교에도 얼마든지 믿음의 모습들은 많습니다. 저는요, 성경의 내용이 믿어지는 게 하나도 어렵지가 않았어요. 아니, 어찌 보면 어린이들이 동화를 믿는 거하고 좀 비슷했다고 보여집니다. 심청, 심청이가 인당수에 들어간 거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마도 믿는 분도 계시리라고 저는 봐요. 어떤 면에서 황당하지만 까치가 종을 머리로 때려서 사람을 살렸다는 이야기들, 무슨 동아줄이 내려온다는 이야기도 실제로 믿는 분이 전 계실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그 믿음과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믿는 것은 과연 비슷한 것인가? 아니 같은 것인가? 아니면 전혀 다른 것인가? 라고 하는 거예요. 일반적인 믿음은요, 모든 종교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종교적인 열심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바라고 소원하는 것은 불교에도 있고요, 다른 종교에도 있어요. 아니, 어떤 절박함이나 눈으로 보기에 끔찍해 보이는 자해까지 하면서 그 믿음을 표출하는 종교들을 보면 엄숙하기까지 합니다. 무속인들을 보면 거의 기적도 일어납니다. 어, 소위 말해 믿음을 가지고 많이 바쳐야 된다, 정성을 바쳐야 된다 그러면서 뭐 아닌 것도 있지만 그런 속에서 구, 굿이나 푸닥거리를 해서 병이 낫는 경우도 있고요. 그걸 통해서 어떤 미래의 위험을 미리 아는 경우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여러분, 예배당에 나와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때 기적을 경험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저는요, 육 학년에 처음 교회에 나와서 중학교 이 학년 때 처음 방언을 받았습니다. 저는 방언 받는 것도 하나도 어렵지 않았습니다. 제가 한 번 간증한 것 같아요. 금요일 날 저녁에. 저는 방언을 한월산 기도원 간 지 삼십 분 만에 방언 받았어요. 방언 달라고 기도한 적도 없어요. 그 예배당에 가서 앉으니까 턱 하고 치니까 방언이 나오더라고요. 누구는 그렇게도 며칠 동안 금식 기도해도 안 되는 방언이, 저는 가서 그때 이천성 목사님이 머리에 손 한번 댔더니 저는 방언이 툭 터져서 나오더라고요. 참 감격스러웠죠. 신기했습니다. 놀라웠습니다. 역시 나는 참 마음밭이 좋은가 보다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laughs> 자연스럽게 저는 어릴 때도 믿음 좋은 청소년이었고 학교에서도 자동으로 그냥 신학교 간다는 이야기를 전 자연스럽게 했습니다. 누가 봐도. 그래서 저는 중학교 삼 학년 때도요, 제가 방언을 하니까 제 친구들이 와가지고 나도 방언하고 싶다고 저한테 기도를 받았어요. 기도해주고 그랬어요, 제가. 기가 막힌 얘기 아니겠어요? 나중에 제가 목사가 되고 보니까 만약에 우리 교회 중삼짜리 그런 애가 있으면 저 따로, 따로 불러다가 어, 좀 면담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너무 쉽게 믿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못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이 이해가 안 됐습니다. 그런데 반면 믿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뭐 어떻게 홍해가 갈라지냐? 어떻게 오병이어가 있느냐? 근데 놀라운 거는요, 그런 기적과 이사를 믿지도 않으면서, 아니 하나님이 계신 것도 믿지 않으면서 예배당에 앉아있는 건 더 기적 아닙니까? 그게 안 믿어지는데도 꾸준히 교회에 나오는 분들도 있더라는 거예요. 저는 상담하다 그런 얘기도 들어봤어요. 목사님, 믿고 싶은데 잘 안 믿어져요. 참 안타깝고 솔직한 얘기 아닙니까? 믿고 싶어요. 믿고 싶은데 잘 안 믿어지는 거. 그런 걸 보면 믿음은 의지의 영역에만 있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정말로 믿어야 할 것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겁니다. 타종교에도 믿음이 있고 우리 기독교에도 믿음이 있는데 그 차이가 과연 뭘까? 우리가 열심히 믿으면 과연 어떤 완성을 이루고 발전을 이룰 수 있을까라고 하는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면에서 기독교는 우리가 흔히 종교가 아니라는 이야기를 하죠. 종교는요, 노력해야 됩니다. 종교는 어떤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열심히 경전을 읽든지 외우든지 아니면 뭐 절을 하든지 탑을 돌든지 기도를 열심히 해서 뭘 덕을 쌓든지 불공을 쌓든지 뭘 쌓아야 어떤 주어지는 것이 있는 거죠. 무속 종교든 타종교든.
그런데 우리 기독교 신앙은 그러한 내 공덕을 쌓는 종교가 아니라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이 부분이 결정적으로 다른 거예요. 혹자는 그렇게 말하죠. 기독교인들은 참 이기적이다. 왜 자기들에게만 구원이 있다고 말하느냐. 다른 종교와 함께 어울리지 못하고 배타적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타 종교를 배타하고 미워한다라기보다 구원의 방법과 구원의 길이 유일하기 때문에 그것 외에 다른 구원을 인정할 수 없기 때문에 배타적으로 보일 뿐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불교인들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타종교인들을 저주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구원의 길이 오직 하나뿐이라고 하는 것을 바꾸거나 양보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저는요, 성경에 나오는 게 다 믿어지고 말씀드린 것처럼 기적이 체험되고 기적을 믿었어요. 그런데 나이를 먹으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성경 말씀을 읽고 여러 차례 들으면서도 어떤 부분이 어려웠는가라고 하면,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믿습니까? 이거는 불신자도 믿습니다. 왜냐하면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거 믿는다고 해서, 인정한다고 해서 나한테 해로운 게 하나도 없어요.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어, 젊은 청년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 죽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 삼 일 만에 부활했다고 쓰여져 있어요. 저는 그것도 믿었습니다. 믿어졌어요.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셨답니다. 아유, 죽었다 살았는데 승천 못하겠어? 전 그렇게 믿었어요. 믿어지더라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이 나 때문에 죽었다고 하는 것은 믿어지지가 않더라고요. 나의 죄 때문에 달려 죽었고 그 죽음 때문에 내가 죄로부터 구원받았다는 사실은 믿어지지가 않아요. 여러분, 이것을 믿는 것이 기독교의 정수이고 이것이 바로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어야 될 게 무엇이냐? 우리가 이미 아까 사도신경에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잖아요. 우리는 뭘 믿느냐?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도 믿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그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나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리고 이 땅에 다시 오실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게 사도신경이에요.
기적을 보고 믿는 거는 다른 종교나 다 있습니다. 기적은요, 다른 종교에도 다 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의 복음은 기독교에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복음은 유일한 구원의 통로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는 거예요. 이것이 믿어지는 것이 기적이고 은혜입니다. 이것을 믿는 것, 이 소식을 받아들이는, 이 복음의 소식을 받아들이는 것이 내가 사는 길이고 내가 구원받는 길인데, 예배당에 와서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병이 낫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종교인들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기독교를 종교로 보는 사람은 마음 편하고 병이 낫고 돈 많이 벌고 자식 잘 되는 것을 바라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 그 십자가의 복음 앞에 내가 나가는 것이고 그 복음을 통하여 구원받았다는 것을 내 입술로 고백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기 위해서, 이 복음을 위해서 살기 위한, 위해서는요, 하나 너무너무 중요한 게 있어요. 복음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듣는 얘기 아닙니까? 그런데 복음의 사람에게 나타나는 위대한 증거가 있습니다. 내가 과연 복음의 사람인가? 내가 복음을 믿고 있는가? 이거 알려면 한 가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나는, 나는 죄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인정되어져야 됩니다. 깨달아져야 됩니다. 나의 죄가 보이고 내가 죄인인 것이 믿어지는 것, 이게 복음의 시작입니다. 구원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풍요로움이나 풍족함을 이야기하는 것은 부차적인 거예요. 복음의 정수는 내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내가 나를 구원할 수 없고 나는 죽어야 되고 나는 멸망당해야만 되는 죄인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깨닫는 것이 복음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우리 그 뉴스를 하나 봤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참 대단하다, 난 나라다 하는 것을 봤는데, 여러분 그 차가 교통사고를 내고 도망가는 거, 이걸 세 글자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뺑소니라고 합니다. 아, 전문 용어를 잘 아시네요. 여러분, 이 뺑소니 사, 사고가 한 해에 수십만 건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 뺑소니 사고의 검거율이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몇 프로나 될까요? 이게 놀랍게도 백 퍼센트랍니다. 백 퍼센트.
<laughs> 백 퍼센트. 다만 이거는 뭐냐면 차와 차가 부딪힌 뺑소니예요. 음, 차가 사람을 치는 게 아니라 차가 차를 부딪히고 나가는 그 뺑소니 사고는 백 퍼센트 잡힌답니다. 그런데 그렇게 도망가는 사람이 많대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잡히느냐? 블랙박스와 씨씨티비. 아, 대단한 거예요. 대한민국 차량의 절반 이상에 이 블랙박스가 달려있다는 건 정말 무시무시한 일입니다. 그래서 뭐 남의 차를 훔쳐서 뭐 사고를 냈으면 사람 잡기는 좀 어려워도 어쨌든 차는 잡는다는 거예요. 근데 잡히는 거 알면서도 그렇게 도망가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음. 제가 그 뉴스를 보면서 야, 대한민국 정말 대단하다. <laughs> 대한민국은 정말, 어, 움직이는 카메라, 또 씨씨티비, 블랙박스, 어, 개인 스마트폰까지 우린 늘 지키고, 저도 지금 찍히고 있습니다. 저 카메라에. 어, 늘 지키고 있구나. 늘 우리는 감시당하는구나. 그러면서 생각이 드는 것이 하물며 기술의 발전도 범죄를 거의 잡아낸다는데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를 보시면 우리의 죄가 어찌 안 드러나겠느냐는 거예요. 내가 죄인인 것을 어찌어찌 숨기며 살아갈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없음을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깨닫는 것, 이것을 믿는 것, 이것을 인정하는 것, 그래서 나의 죄인됨을 고백하고 회개하는 것이야말로 그토록 믿어야 되는데 믿어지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가 체험하는 시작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면 두 가지의 반응이 나와야 됩니다. 하나는 나의 죄가 깨달아져야 돼요. 나의 죄. 내가 죄인인데, 내가 죽어야 되는데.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나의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내가 죄 용서를 받았다는 그 구원의 감격이 십자가를 볼 때마다 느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이 부분도 사실 어려워요. 뭐가 어려워요? 내가 어, 잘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예수님이 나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나의 죄를 씻어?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네. 잘 안 믿어지는 거예요. 제가 한 어, 그 가정의 이야기를 최근에 한 간증을 통해 들어봤습니다. 이제 네 식구가 사는데요. 이런 가족들 많죠. 이 주일날 아침에 아내하고 아이들은 이제 교회를 가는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는 어디 있어요? 소파에 드러누워서 텔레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잘 갔다 와. 대개 이제 그런 남자분들의 어머니가 이제 권사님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 그러면서 뭐, 어, 교회 가자 그러면은 아는 것 많아가지고 뭐 꼭 교회를 가야만 신앙인이냐는 둥, 뭐, 어, 아, 오늘날 뭐 공교회가 뭐 문제 있다는 둥, 또 뭐 별말은 또 다 해요. 내가 있는 곳이 교회라는 둥, 뭐 이래가면서, 어, 텔레비전 봅니다. 대개 한 스물다섯 살 때까지는 열심히 다니다가, 어, 교회를 떠난 천 가지 이유 중에 하나를 또 그날도 뱉어내면서, 아, 나 데려갈 생각 하지 마라, 뭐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바로 이제 그 딱 그런 분이었어요. 그래서 누워서 이제 보내놓고 이제 텔레비 보는데 어디 집 저쪽 방에서 푸드덕거리는 뭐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보니까 열린 창문으로 새가 한 마리 들어왔는데 이 새가 날개를 다쳐가지고 푸드덕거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완전히 바닥에 있는 건 아니고 집안을 막 날아다니는 거예요. 집안에서. 여러분, 집안에서 새를 잡는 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아, 제가 교회에 새 한 번 들어온 거 잡다가 제가 잡힐 뻔했습니다. 어, 새가 정말 빠르더라고요. 곤충이나 뭐 이런 거하고는 비교가 안 되더라고요. 일단 크고 힘이 세고 하니까 좀 겁도 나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 남자분이 이 새를 어떻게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다친, 누가 봐도 이 날개가 다쳐 보여서 이걸 고쳐주려고 한 거예요. 근데 뭐 잡혀야, 아니면 열린 창문을 내보내기라도 해야 되겠는데 이게 뭐 안 되는 거야. 지 막 멋대로 막 날아다니니까. 그래서 하다가 땀을 흘리면서 그런 얘기 했다 그러죠. 아니 도대체 흥부는 어떻게 제비를 잡아서 다리를 고쳐준 거야 하고서는 <laughs> 그렇죠. 어, 다 제비 다리는 또 어떻게 고쳐줬을까 잡아가지고. 근데 그걸 그러면서 욕을 했다 그래요. 새한테. 야, 내가 너를 살려주려고 하는 거야. 그런데 그때 드는 생각이 무슨 생각이 들었느냐 하면, 저 새가 내 말을 알아들으려면 내가 새가 되든지 <laughs> 아니면 저놈이 사람 되든지 이렇게 할 수밖에 없겠더라. 그 생각이 들더래요. 그러면서 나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 예수님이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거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게 깨달아지더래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게 나 때문이구나. 교만한 나, 죄를 짓고도 죄인 줄 모르는 나, 내가 죄인인 것을 모르는 나 때문에 예수님이 하늘의 영광 버리고 오셨구나 하는 거를 새 잡다가 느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그런 간증을 들으면 생각나는 게 있어요. 여러분, 그게 그냥 됐겠어요? 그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어머니 권사님의 기도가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남편을 두고 가면서도 눈물로 기도하는 하나님, 내 남편 예수 믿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아내의 기도가 있었고, 아빠를 위해서 하나님 우리 아빠 예수님 만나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기도가 있었기에 집안에 들어온 새 한 마리를 가지고도 그토록 생기지 않았던 복음을 받아들이는 믿음이 생긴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 간절히 바라야 되는 것은 바로 그 순간이에요. 반복해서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듣고 설교를 듣고 말씀을 듣는 이유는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겁니다. 그런데 한 번 들어서 생기는 믿음도 물론 있겠지만 어떤 사람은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나를 향한 것이라고 하는 그 놀라운 체험, 여러분 이것은요, 병이 낫거나 사업이 잘 되거나 어떤 이적을 보는 것보다 차원이 다른, 우리가 교회를 나오고 예수를 믿는 가장 중요하고 유일한 이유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돈이 할 수 없어요. 세상에 그 누구도 그걸 대신해 줄 수 없어요. 우리는 왜 오직 예수인가? 왜 우리에게는 다른 것과 타협할 수 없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가라고 하는 답은 결국 복음에 있더라는 거예요. 나를 위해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신 분은 다른 종교에는 없는 거예요. 다른 가르침에는 없는 거예요. 다른 철학에 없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죄를 해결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복음이 믿어지시기를 간곡히 권면합니다. 오직 예수님 뿐입니다. 오직 십자가 뿐입니다. 오직 복음 뿐입니다. 그 복음이 나를 살리는 것이고 그 복음이 나의 가족을 살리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은, 사탄은 그 가치를 바꾸려고, 야, 이거 없으면 큰일 나. 아무리 예수 믿어도 이거 없으면 비참해. 이거 없으면 죽는 거야. 이거 없으면 망하는 거야 하면서 세상의 무수한 가치들을 우리에게 자꾸 자꾸 보여주는 거예요. 유혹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의 다른 것들은 복음과 비교하면 배설물 같은 거다. 사도 바울이 그런 고백에, 오늘 빌립보서를 쓴 사도 바울의 고백이 딱 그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많은 것을 연구하고 소유하고 집안이나 학문이나 배경이나 율법의 전문가로 자랑할 것이 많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니, 나를 살려주신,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진리의 복음 되신 예수님을 만나니 다른 것들은 다 배설물이더라는 거예요. 왜 오병이어를 경험했던 사람들은 예수님 십자가일 때 떠났지만 성령을 경험하고 복음을 받아들인 제자들은 목숨을 걸고 순교하면서까지도 그 복음을 전했을까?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삶의 자리는 과연 어디입니까? 우리는 아직도 종교인으로 교회 나오고 있습니까? 뭔가 교회 나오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서, 그죠? 뭐 복 받을 것 같아서 정도로만 우리가 예배당에 나온다면 우리는 절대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간절한 마음으로 그 복음의 놀라운 진리를 사모하며 십자가 앞에 나아가 죄인된 나를 고백하고 나의 죄를, 죄에서부터 나를 구원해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문을 열고 맞아들이면 놀라운 복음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음은 능력입니다. 어떤 고난과 어떤 환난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은 복음 안에 있는 것이에요. 절대로 변할 수 않는, 변치 않는 온전함의 신앙의 능력은 복음에서만 드러납니다. 오직 예수뿐입니다. 오직 은혜뿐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또 다음 주도 이 예배당에 나오시는 여러분들 가운데 믿음이 억지로 되는 것은 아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싶고 만나고 싶은 마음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마음 가운데 충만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새 아니라 누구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분명히 그 기회를 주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와 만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복음의 그 기쁨과 감격의 삶을 누리기를 원하세요. 우리의 남은 일생이 복음의 감격을 누리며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오직 예수의 신앙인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